안녕하세요. 가치경제 박명준입니다. 그동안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많아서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합니다. 오늘은 약간은 다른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세계 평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치주의 경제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왜 세계 평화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실 이 채널에서는 가치 경제를 설명드리고 있지만, 제가 자본주의를 수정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라 자본주의가 아닌, 그리고 공산주의도 아닌 완전한 새로운 경제 체계인 가치주의 경제로 나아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유가 경제 그 자체 때문만은 아닙니다. 경제 그것보다는 더 큰 목표와 더 큰 꿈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계 평화입니다. 언젠가부터 제 마음속에 세계 평화라는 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인류는 1차, 2차 세계대전을 벌였고, 그 이후에도 6.25 한국전쟁, 베트남전, 걸프전 등의 전쟁들을 이어왔습니다. 현재 지구상에 남아있는 여러 화약고들 덕분에 언제라도 세계 제3차 대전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고 하면 이것은 인류 전체가 망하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지구 전체가 망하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는 반드시 세계 평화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세계 평화를 위협하고 있는 몇 가지 주요한 요인들이 있으며, 이러한 요인들을 극복하지 않는다면 세계 평화로의 길은 결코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주요한 요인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는 방안에 대해서 그 요점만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주요한 요인은 5가지입니다.
이념의 갈등, 종교의 갈등, 국가 간 산업의 불균형, 그리고 국가 간 영토 분쟁, 그리고 물질 만능을 부추기는 경제체계입니다. 이 밖에도 다른 요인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제 관점으로는 이들 5가지 요인이 세계 평화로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는 주된 요인이며, 이것을 해결하면 세계 평화의 길이 열린다고 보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들 요인과 해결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는 것은 아니며 다만 개념적으로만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 5가지 문제는 독립적인 사안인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경제의 문제로 귀결이 된다는 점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이들 5가지 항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리 말씀드렸지만 각 항목별로 간단하게만 언급을 할 것입니다. 각각의 항목들이 매우 큰 주제들이라서 이런 주제들을 다루려면 가치경제에서 가치 산정 이론에 대한 설명을 한동안 멈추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마친 이후에 어느 정도 마무리한 이후에 따로 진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의 첫 번째는 이념의 갈등인데요. 이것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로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주요 요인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흔히 생각하기로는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대결이라고 생각할 텐데요. 공산주의 세력에서는 그 당시에 소련과 중공, 그리고 동유럽의 공산국가들과 쿠바 등이 있었습니다. 민주주의 세력에서는 미국을 비롯해서 서유럽 국가들과 우리나라와 일본 같은 나라들이죠. 그런데 사실 이것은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와의 대결이라기보다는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대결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굳이 민주주의와 비교를 하려면 그 반대편은 사회주의나 전체주의라고 말하겠죠. 사실 사회주의는 공산주의 국가들만 가지고 있는 속성이 아니라 유럽의 국가들에서 특별히 북유럽 국가들을 중심으로 이미 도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념의 갈등은 사회주의와 민주주의의 갈등이 아니라 공산주의 국가와 자본주의 국가와의 갈등입니다. 한때 미국과 소련 간의 갈등을 냉전이라고 불렀었는데요.
그 이후에 많은 공산주의 국가들이 해체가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념의 갈등이라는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은 지금은 공산주의 국가의 몰락과 함께 그 중요성이 많이 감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다른 형태의 갈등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중국이나 러시아와 같이 공산주의를 배경으로 했었던 사회주의 국가와 미국이라는 자본주의 국가가 세계 패권을 놓고 다투고 있는 형태입니다. 공산주의 국가와 자본주의 국가와의 대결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사실 지금 현존하고 있는 공산주의 국가는 북한을 제외하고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기축통화권을 중심으로 하는 경제 패권을 놓고 미국과 중국이 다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동안 세계 평화를 위협했던 이념의 갈등은 그 형태를 바꾸어서 경제 패권의 갈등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려면 자본주의 경제가 가지고 있는 모순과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있다가 아마 다음 영상이 될 텐데요. 물질 만능주의를 지향하는 자본주의 경제 체계라는 세계 평화의 위협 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이념의 갈등이라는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은 아마도 지금은 이 한반도에만 남아있는 문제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 우리 남한 쪽에서 쥐고 있다고 봅니다. 남한과 북한의 이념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새로운 이념을 들고 나와야 통일이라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로 가는 길이 절대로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의 자본주의를 고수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러한 새로운 이념은 그 중심을 경제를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한 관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도 아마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게 될 새로운 경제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함께 다루게 될 것입니다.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통일의 의미에 대해서는 오늘이 아니라 다른 영상에서 따로 다루어야 할 것입니다. 해야 될 내용은 너무 많은데 이거 언제 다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두 번째 요인은 종교 간 갈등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매우 어렵습니다. 종교 간 갈등은 같은 종교 내의 세력 간 갈등과 타 종교 간의 세력 갈등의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종교 간에 서로 다른 종교의 관점을 허용하거나 인정하지 않는데 그 문제의 근본이 있습니다. 이것이 중동지방에서는 전쟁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고 세계 곳곳에서 테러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종교는 단지 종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와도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지역의 문화와도 깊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종교는 사람들의 가치관에 깊이 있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서로 다른 종교 집단 간 사람들의 입장의 차이를 좁히는 것이 매우 어렵고 거의 불가능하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한쪽의 종교가 자신의 입장을 굽히고 일방적으로 양보하는 일도 거의 일어나지 않으며, 그리고 서로 간의 갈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타협점을 찾는 것도 거의 일어나기 힘든 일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종교의 갈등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종교보다 더 깊이 있고 근원적인 철학을 우리 모두가 함께 공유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을 말하는 철학이라면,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길의 근본을 이야기하는 철학이라면, 서로가 존중하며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인간 안에 이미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철학이라면, 그리고 그러한 철학이라는 비를 맞으며 자라난 아이들이 어른이 된다면 세속화된 종교의 교리가 그 철학을 파고 들어가지는 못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자란 어른들에게는 효과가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미 가치관이 굳어진 성인들에게 새로 철학을 가르친다고 해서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는 일이 쉽게 일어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라는 아이들에게 이러한 철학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현재는 우리나라가 이러한 일을 담당하게 아주 적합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는 홍익인간이라는 철학을 귀중한 유산으로 선조로부터 물려받았습니다. 널리 인간 세계를 이롭게 한다라는 이념은 누구라도 흔쾌히 받아들일 만한 큰 그릇이며, 여기에 다양한 사람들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모두 포괄해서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홍익 이념 말고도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K-팝, K-드라마, K-푸드, K-컬처가 우리나라가 가진 또 다른 장점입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 다 이유가 있게 마련입니다. 우리나라의 문화가 알려지고 그 문화를 통해서 전해지는 우리 민족이 가진 함께 어울려서 잘 살아가고자 하는 정서에 공감하고자 하는 혹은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우리나라의 문화가 K-팝, K-드라마, K-푸드, K-컬처라는 이름으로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주목을 받으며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홍익 이념이 녹아서 들어간다면 세계의 많은 나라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서로 도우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음악을 통해서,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서 우리 한민족이 가진 정서의 기반이 되는 홍익 이념을 자연스럽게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전 세계 도시들에 대한 치안 상태를 평가하면 우리나라 도시들이 항상 최고 수준의 치안을 갖추고 있다라는 발표들이 나오곤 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경찰력이 우수해서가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기 때문에 나온 결과들입니다. 어떠한 기회가 된다고 해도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상황이 곤란해지면 이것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이미 있기 때문에 치안이 좋다라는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우리 자신도 모르게 홍익인간이라는 이념 안에서 자라고 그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러한 홍익 이념을 K컬처에 담아서 많은 나라들에게 전파를 한다면 그 나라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은 분명히 지금과는 다른 가치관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종교에서는 지금처럼 자신이 신봉하고 있는 종교의 교리를 지키거나 종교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타종교와 다투거나 전쟁을 벌이거나 하는 일에 대해서 홍익 이념이 들어간 문화를 접하고 자라는 아이들이 자라면은 이러한 종교적인 교리에 의한 가르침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각 종교에서는 아이들이 자라면서 아이들에게 해당 종교 본연의 가르침이 아니라 각 종교의 세력 확장에 맞도록 세속화된 교리를 가르치겠지만, 이러한 교리가 홍익 이념에 젖어서 자라난 아이들에게는 제대로 뿌리를 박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종교의 확장을 위해 타 종교 사람들을 강제로 개종시키거나 목숨을 빼앗으라고 하는, 그렇게 가르치는 종교의 교리보다는 널리 사람들과 인간 세상을 유익하게 하라는 인간 본연의 목소리에 보다 마음이 끌리는 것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똑같을 것입니다. 따라서 종교 간 갈등이라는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에 대해서 이 시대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야 하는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각 종교들이 들어와서 큰 갈등 없이 번성하고 있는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한 곳입니다. 아주 특이한 곳입니다. 기독교, 천주교, 불교, 원불교, 유교, 대종교, 도교, 이슬람교 말고도 통일교, 신천지와 같은 기독교에서 이단이라고 보는 종교들도 엄청나게 큰 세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각종 무속신앙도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갖가지 종교들이 매우 크게 번성하면서 싸우지 않고 지내는 일이 일어나고 있고, 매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이것은 그런 이유는 종교 갈등의 해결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가지는 역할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돈에 세속화된 종교를 다시 본연의 모습으로 돌려놓는 일을 우리나라를 통해서 실험해보고 그 해결책을 마련하라는 의미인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려고 하고요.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5가지 요인 중에서 이념의 갈등과 종교의 갈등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국가 간 산업의 불균형과 국가 간 영토 분쟁 그리고 경제 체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가치경제 채널은 시청자분들께 재미를 주는 채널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경제가 무너질 때를 대비해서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경제 체계의 대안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에게는 관심이 가지 않는 이야기들이지만 자본주의에서 경제의 모순이 쌓여가고 쌓여가고 그것을 해결할 수 없는 한계점에 다가설수록 그 중요도는 더해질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치경제 채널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시청과 공유는 가치경제 채널을 지속시킬 것이며 우리 후손들에게 희망이 있는 세상을 물려주는 길을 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